막내 곰돌이 나왔습니다. 부견 백곰이가 녹색 개줄, 카키색 조끼, 곰돌이가 주황색 개줄, 녹색 조끼입니다.
곰돌이가 빨리 못 뛰죠. 조끼를 해서 그렇습니다. 조끼가 조금 무게감이 있어요. 가서 거 너무 무거운 거 아니고 일반 하네스에 비해 무거워요. 개줄 풀어줬습니다, 백곰이. 야, 백곰! 멀리 가지마! 좀 더 올라가서 600m 지점에서 풀어줬는데 오늘 좀 일찍 풀어줬습니다. 곰돌이입니다, 이거. 딱 후방에 빠졌죠, 또. 곰돌이. 역시 곰돌이. 저쪽으로 갔는데 백곰하고 제리는. 곰돌이. 주인 곁에서 안 떠나고 곰돌이. 백곰! 오죠? 곰돌이. 그 조끼 입고 뛰면 운동 될 거다. 제리. 다 왔습니다. 백곰이 선도. 그 다음 제리, 곰돌이. 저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있죠? 백곰이, 곰돌이, 이건 제리.
곰돌이, 백곰이, 그렇지. 주인 있는 대로 되돌아오는. 저 앞에서 기다리다가 위로 이렇게 산 한번 타서 이렇게 내려와서 주인한테 오는. 앞에 곰돌이 멀리 안 가요. 곰돌이 제일 멀리 안 가네, 주인 곁에서. 제가 오니까 이제 기다렸다가 개들하고 합류 앞으로 가면서. 제리는 절로 아래로 내려가고, 백곰이 저 위로, 곰돌이는 길 따라 딱 기다리죠. 저 제리 길에서 딱 기다려 주인을. 합류, 개들 합류. 백곰이하고 제리가 붙어가고 곰돌이 뒤따라가고. 계주를 백곰이를 하고 뭐 빠기를 하고 할 때는 곰돌이가 선두를 유지했는데, 계주를 딱 풀어주니까 부겸 백곰이가 선두네요. 우두머리가 그 맨 앞에 가기 때문에 바로 우두머리가 바뀌어버리죠. 곰돌이에서 부겸 백곰이로. 계주를 풀으니까 곰돌이입니다. 기다리고 천천히 따라갈게. 저는 개들이 멀리 안 가기 때문에. 내리막길. 아, 여기 있네. 야, 제리, 곰돌이, 백곰이 왔죠? 숨차지. 이 조끼 좀 무거운데 운동 된다 그거 하면. 조끼의 무게가 1.5에서 한 2kg 그 정도 나갈 것 같아요, 제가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몸에 그걸 걸치고 지금 뛰는 거기 때문에 백곰이하고 곰돌이는 둔하잖아요. 아무것도 할 필요 없고, 뭐 울프나 흑표, 빠기 또 하고 잘 뛰죠. 그래도 뒤뚱뒤뚱. 곰돌이가 좀 살이 좀 많이 쪘고, 그리고 또 조끼의 무게도 있고, 백곰이는 성견이다 보니까 뭐 조끼를 착용해도 잘 뛰는데, 일단 강아지 곰돌이가 좀 숨차네, 조끼의 무게를.
흑표를 데리고 나올까 하다가 제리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유, 산책만 가려고 하면 제리가 막 울부짖어갖고 시끄러워갖고 데리고 나왔어요. 제리, 백곰이, 그렇지. 곰돌이, 아이고 야야. <laughs> 숨차갖고. 너 운동해야 된다. 너 비만이다 지금. 몸무게가 지금 24kg 나갈 것 같은데 너 너무 비만이야. 빨리 일로 안 내려와. 곰돌이, 곰돌이, 빨리 내려와. 기다렸다가 내려오기 힘들어갖고. 아이고. 3월달까지만 산 타고 이제 산 못합니다, 구독자님들. 찐득이 때문에. 가. 야, 곰돌아 죽을라 그런다 너. 그렇게 원래 해야지 마. 체력 단련 해야지. 체력 단련. 그 조끼 막 몇 킬로 안 해. 흑표가 다리가 길어서 잘 뛸 건데. 곰돌이는 흉심하고 몸통이 너무 두꺼워갖고 다리가 상대적으로 짧아 보여요. 다리가 짧은 건 아닙니다. 키가 커, 곰돌이도 일반 진돗개보다. 근데 몸이 워낙 두껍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다리가 짧아 보이고, 흑표는 좀 빠기처럼 늘씬하게 빠졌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고.
야, 삼겹살이 그래도 제일 멀리까지 갔다가 뛰어 올라오네. 야, 백곰이 체력이 제일 좋아. 그래도 백곰이가. 제리하고 곰돌이는 캑캑거리는데 곰돌이가 제일 많이 캑캑거리고 백곰이가 그래도 체력이 제일 좋네. 제일 많이 움직이잖아요. 아래로 내려갔다 위로 올라갔다가 백곰이가 활동 반경이 제일 많이 크잖아요. 곰돌이가 제일 적고 쟤 숨 차갖고 죽을라 그러고 곰돌이는. 아, 제리랑 딱 같이 붙어가네 백곰이. 빠기하고 순이하고 나오면 각자 가거든. 각자 가는데 그래 제리하고 백곰이는 궁합이 좋아. 그래도 붙어 댕기잖아요. 그래도 제리는. 빠기 순이는 데리고 나가 막 계절 푼다 그러면 1초 만에 한 놈은 동쪽으로 가고 한 놈은 뭐 서쪽으로 가보고 각자 그냥 갈 길 가는데 그래도 제리하고 백곰이는 부부인데 딱 둘이 저렇게 가잖아요. 야, 또 백곰이 저 위로 올라가네. 경사진 대로. 역시 다리 길어야 돼. 백곰이가 키가 63cm니까 제일 잘 뛰잖아요. 쇼다리 뭐 곰돌이나 제리보다 가뿐하게 뛴다. 저 봐봐. 그냥 듬성듬성 뛰고 곰돌이는 네 발로 막 이렇게 말 뛰듯이 뛰는데도 속도가 안 나오고 제리도 킥격거리고 백곰이가 뛰는 건 약간 슬렁슬렁 슬렁슬렁 뛰는데도 제일 빨리 올라가잖아. 다리가 무조건 길어야 돼. 두 대말 600m. 여기까지 산행할게요. 구독자님들. 야, 놀다 와. 난 여기 앉아 있을게.
바로 앞에 곰돌이 있고 중간에 목연제리 있고 저 멀리 백곰이가 갔습니다. 불러볼게요. 야, 백곰! 제리! 곰돌이! 일로와! 야, 제리가 먼저 오네. 야, 제리. 크, 충성심. 야, 제리가 먼저 오네. <laughs> 그 다음. 아, 곰돌이. 그렇지. 백곰이. 그렇지. 백곰이가 제일 멀리 있었고, 곰돌이가 제일 가까이 있었고, 제리가 중간에 있었는데 제리가 제일 먼저 부르니까 뛰어오네. 못생겨도 충성심은 있네, 제리가. 놀다 와. 그래. 저 앞에 가봐. 그렇지. 따라가. 그래. 백곰이 따라가. 제리야. 따라가. 백곰이 따라가. 제리. 야, 곰돌이, 너도 따라가. 그 운동해. 나 안 지켜도 돼. 내 몸은 내가 방어할 줄 안다. 와, 너도 이거 이제 꽉 끼네, 이게. 여기 봐보세요. 이 틈이 없잖아요. 중형견용인데 좀만 더 크면 한 달 뒤에는 이거 못 입네. 안것들이 입어야 되네, 결론은. 가네, 곰돌이. 야, 제리하고 백곰이하고 경사진데. 야, 훈련하는 거야, 걷기 훈련. <laughs> 곰돌이. 야, 너 나 지키려고 있는 거냐? 아니면 내려가기 힘들어서 안 내려가는 거냐, 곰돌아. 일로 올라와. 거기 너무 나뭇가지가 많아. 그렇지. 올라와. 5시도 안 됐는데 구독자님들 벌써 해가 넘어갈라 그래. 곰돌이. 백곰이하고 제리는 저 앞으로 가네요. 철탑 지나서. 백곰이. 그렇지.
난 안 내려간다. 여기 내리막길이다. 올라올 때 엄청나게 힘들더라. 니네끼리 갔다 와. 그래. 제리랑 백곰이랑 가고. 제가 한번 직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빨리 한번 가볼게요. 집 쪽으로. 개들 두고. 누가 따라오는지 제일 먼저. 제리, 백곰이. 아, 곰돌이 엄청나게 빠르네. 제리 1등, 또 백곰이 또 2등, 곰돌이 꽁치. 야, 거기 오르막길이었는데. 저하고 100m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 구독자님들 경사로 금방 쫓아오네. 와, 새끼들. 그래서 개 앞에서 도망가면 안 된다 소리야. 이거 봐봐. 제가 뛰었지만 100m 정도 제가 앞에 있었잖아요. 저를 역전해 보잖아. 불과 10초도 안 된 것 같은데. 10초. 10초도 안 됐는데 100m를 뛰어와서 주인인데 앞질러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개인데서 도망가면 안 돼. 그러니까 낯선 개 앞에서 무서워서 내가 도망간다 하면 바로 이거 잡히는 거야. 그거 아예 그냥 낯선 개가 물으려 그런다 하면 그냥 잘못됐다고 빌으세요. <laughs> 잘못했어요. 가자. 가자.
아, 다른 개들은 풀어주면은 개별 행동하기 때문에 풀어주지를 못하겠어. 성견들. 백곰이하고 체리는 주인 곁에서 안 떠나는데, 뭐 빠기, 순이, 금자, 탱자, 울포 민가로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산에서 불러주는데 민가까지 뛰어내려가는데 뭐 2분이면 뛰어내려가 버리거든요. 그러면 그 개가 큰 개가 막 풀려서 뛰어다니면 안 되잖아요, 주택단지에. 그래서 다른 개들은 좀 산책 나올 때 힘들어, 구독자님들. 왜냐면 제가 계속 개줄하고 다녀야 되잖아요. 얘들은 그냥 이렇게 풀어놓고 영상 찍기도 편해요. 이건 개들 뛰어다니는 거 제가 그냥 천천히 따라가면서 찍으면 되니까. 근데 이거 개줄하고 찍는 건 엄청나게 힘들어요. 체력 소모가 한 2배, 3배 더 체력 소모돼요. 지금 엄청나게 편합니다, 제가. 개들이 민가로 안 내려가잖아, 쟤네. 백곰이가, 제리도 그렇고. 불러볼게요. 한 지금 시야에서 사라진 지 2분 지난 것 같아요. 불러볼게요. 백곰! 제리! 봐보세요. 바로 나타났습니다. 제리 일로와! 제리! 부르자마자 바로 나타난다는 거지. 제리 일로와. 그렇지. 백곰이 어딨어? 백곰이 바로 옵니다. 봐보세요. 백곰 일로와. 멀리 안 간단 말이지 걔가. 야, 곤돌아 뭐하냐? 방댕이 뒤로 훅 들고. 이 새끼 사냥 자세 하고 있네. 니가 뭐, 야, 저기 사냥 당할 개가 어딨냐 <laughs> 임마. 아이고. 아, 제리 보고, 제리가 다가오니까 사냥 자세로 장난치려고. 이거 봐. <laughs> 사냥 자세로. 걔들이 사냥 자세 할 때 낮게 엎드리거든. 가자 곰돌아, 집으로. 홈으로 가, 집. 곰돌이. 그렇지. 홈으로 가, 집. 다음에 산 탈 때는 강원도 가서 산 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야, 쟤네 올 거야. 가. 신경 쓰지 말고.
야, 백곰! 제리! 일로와! 아, 오죠? 옵니다. 저 위에서. 빨리 와! 백곰! 제리! 그렇지! 됐어, 백곰. 그렇지. 묶자, 이제. 백곰이. 아, 금리빨 봐라. 금리빨. 금리빨. <laughs> 금리빨. 어금니. 다 와갑니다, 이제. 집은. 집 근처에서 이렇게 딱 개줄 묶고 이제 민가로 내려가기 때문에 얼마나 편해, 산책이. 아, 백곰. 50분 산행했습니다. 50분. 집에 내려가면 딱 1시간 산행하는 거네요. 1시간. 가자, 백곰. 이 봐보세요. 줄이 헐렁헐렁 하잖아. 세게 안 잡아당겨, 백곰은. 이거 봐봐, 헐렁헐렁. 가자, 백곰. 가, 백곰. 기다려주고, 걔가. 빠기는 막 끌어 땡겨보고 줄다리기 하듯이. 이거 줄이 느슨하잖아. 이거 봐봐. 가자, 백곰. 기다려. 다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